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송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돈입니다.
날씨가 진짜 많이 따뜻해졌어요. <laughs>
<laughs> 무슨 말 해야 될지를 막 <laughs> 아니, 맨날 송은 기자 혼자서 하다가 시작하다가 이제 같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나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막 고민이 되는데, 진짜 봄이 오는 것 같은데 이러다가 또 막 추워지기도 하니까.
네, 제가 치고 들어왔습니다. 제가 승진해가지고 이제 편집자님이랑 같이 시작합니다. 네. 맞아요. 약간 뒤통수를 때릴 것 같긴 해요.
네.
<laughs>
자, 오늘 무슨 차를 치잖아요?
네, 오늘은 인피니티 더 올 뉴 QX50 시승합니다.
사실 이제 QX50이 전 좀 아직도 헷갈려. 왜냐하면 이게 이제 그 EX에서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네네. 37. 네네.
그래서 EX에 대한 저는 인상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EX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모델이었거든요.
네네.
그랬는데 이게 지금 QX로 이렇게 바뀐 게 아직 적응이 잘 안 되는 거야.
아예 다른 차 같은 느낌이죠.
네, 맞아. 완전히 다른 차로 뭐 만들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오늘 사실 뭐 공부해야 될 게 많잖아요. 기술적인 부분들도 많고 워낙 좀 설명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 뭐 설명은 개나 줘버리고 우리는 그냥 이 차가 어떤지만 느낌 위주로 안 되나?
맞아요. 바뀐 게 진짜 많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laughs>
예, 그러시면서 이제 한 2부, 3부 나올 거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역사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 네,
네. 아니, 지난번에 부산 모터쇼에서 잠깐 정리해 주시긴 했잖아요.
그랬나요 그때도?
네네.
네.
지금 이번에 2세대 완전 변경 모델이죠?
네. Infiniti가 FX라는 그 크로스오버 SUV를 선을 보여가지고 사실 쇼킹했거든요. SUV가 어떻게 이렇게 늘씬한 느낌으로 나올 수가 있지? 그리고 국내에도 출시를 하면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어요. 그러다가 전 세계적으로 이제 SUV 라인업이 워낙 많이 확대가 되다 보니까 인피니티도 FXR에 EX라는 모델을 선을 보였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컴팩트. 네.
이게 사이즈는 해치백보다 크긴 하지만 멀리서 보면 해치백 같아 보일 정도로 굉장히 컴팩트하고, 그러면서 그 VQ 엔진의 강력한 퍼포먼스도 즐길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컴팩트 SUV인데도 불구하고 막 보스 오디오 이런 것도 특히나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신경을 워낙 많이 쓰는 브랜드다 보니까 오디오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저는 제가 평소에 원했던 게 해치백 같은 스타일인데 퍼포먼스도 나고 그러면서 오프로드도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좀 로망 같은 차였거든요.
네.
그랬는데 EX가 너무 괜찮은 스타일로 나와가지고, 근데 국내에서는 그렇게 큰 인기를 얻지 못해서 사이즈도 조금 애매하고, 그러면서 또 막 엔진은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드는 모델이었는데, 이름들이 이제 EX, FX 이렇게 하고 모델도 세단도 G, M, Q 이렇게 하다가 그걸 전부 다 이제 Q라는 이름으로 다 통일을 했죠.
그걸 다 갖추고 있었네요. 작고. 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Q 뒤에 숫자를 붙여서 세단이랑 쿠페를 정리를 하고, 그렇죠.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SUV 같은 경우는 Q 뒤에 X를 붙여가지고 그 뒤에 QX 뒤에 숫자를 붙여서 정리하는 식으로 그렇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EX가 이제 QX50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중간에 이게 페이스리프트인지 뭔지 헷갈리게끔 차가 커졌어요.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도대체 얘를 세대를 몇 세대로 나눠야 되느냐가 되게 애매하긴 한데, 근데 어쨌거나 2세대로 보는 게 EX에서 QX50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QX50이 휠베이스가 한 번 더 늘어났지만 그래도 결국은 같은 플랫폼의 한 세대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지금 완전히 새로운 2세대 모델이 등장했다고 봐야겠죠.
맞아요. 일단 2세대. 네.
그리고 사실 이번에 이제 QX50 2세대로 바뀌면서 플랫폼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가지고 기존의 인피니티의 라인업들은 전부 다 이제 후륜구동 기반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EX도 그렇고 FX도 그렇고 다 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모델이었는데 이번에는 전륜구동 기반으로 바뀌어가지고 도대체 얘가 어디서 나온 건지를 따져봐도 뭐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모델이에요.
얘는 전륜구동 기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닛산에 패스파인더가 있고 무라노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엑스트레일, 로그 이제 그런 모델들이 있는데, 이게 어디에 해당되는, 걔네들은 이제 앞바퀴 굴림 베이스니까 아 그럼 여기서 왔겠구나라고 하지만 또 어중간하게 안 맞아요.
네.
그래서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플랫폼이고, 차체 사이즈로 보면 엑스트레일이나 로그보다는 확실히 크고, 그리고 무라노보다는 살짝 작아가지고 거의 무라노에 가까운 모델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거기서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네.
저는 EX는 항상 너무 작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너무 커져가지고 아 좀 정신이 없어요. <laughs>
완전 새로운 모델로 다시 좀 봐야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그걸 떠나서 이 차로 다시 이 차로만 이제 한번 사이즈를 다시 또 비교를 해보면 휠베이스가 2800mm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길이가 4700에서 5mm가 빠지는 4695mm. 그러면 우리가 구형 산타페 DM으로 치면 휠베이스 2700에 4700이었잖아요.
네. 2700.
그러니까 길이는 산타페 DM보다 5mm가 짧으니까 거의 비슷한 사이즈인데 휠베이스는 산타페가 구형이 2700이었는데 얘는 2800이니까 엄청 길죠.
더 커요. 산타페보다.
그렇게 보면 앞바퀴 굴림 플랫폼의 사륜구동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차체 대비 휠베이스가 굉장히 긴 모델에 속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경쟁 모델 BMW X3랑 비교해도 작긴 하잖아요, 얘가.
네.
근데 그거는 후륜구동 베이스인 걸 감안하면 꽤 큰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그렇죠. 지금 뭐 X3나 벤츠의 GLC나 또 아우디 Q5나 또는 XC60, 그다음 포르쉐 마칸 뭐 이런 모델들이랑 사이즈를 비교해 보면 전체적으로 뭐 후륜구동 기반의 모델들에 비해서는 휠베이스가 조금 짧긴 하지만 휠베이스가 굉장히 긴 편이고, 그리고 거기에 또 이제 좀 애매한 놈이 하나 섞여 있는 게 저기 XC60, 걔도 전체 길이에 비해서 휠베이스가 굉장히 넓잖아요.
볼보 XC60. 네. 전륜구동 치고는. 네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차도 그런 어떤 추세에 맞춰서 휠베이스를 굉장히 길게 확보했다는 생각이 들고, 물론 실내 공간을 완전히 다 그대로 쓰진 못했겠지만 그래도 2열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이게 사이즈가 좀 워낙 애매해 가지고 이게 조금씩 차이가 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 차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스펙을 갖고 있는 모델을 찾다 보니까 결국 답이 뭐가 나왔느냐면
네. 볼보 XC60.
아니요, XC60보다도 마칸.
네. 마칸까지 가요?
네, 마칸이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고 한 몇 미리밖에 차이, 휠베이스 7mm, 뭐 길이 한 5mm 뭐 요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날 정도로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마칸에도 2.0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있거든요.
네네.
그게 252마력. 그러다 보니까 얘는 좀 출력이 좀 높긴 하지만, 야, 거의 완벽하게 비슷한 체격을 갖고 있는 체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마칸이구나.
딱 경쟁하네요.
가격대가 많이 높아지긴 했지만 뭐 그렇습니다.
네네.
사이즈 아이고 정신이 없어. 그렇게 해서 결국은 뭐 여러 경쟁 모델들 중에서 굳이 하나를 딱 꼽자면 마칸 2.0 터보랑 거의 거의 체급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그러면 혹시 퍼포먼스도 좀 마칸 수준으로 나오나?
네. 제대로 경쟁할 수 있겠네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스타일도 은근히 기존에 우리가 많이 봐왔던 인피니티 스타일이긴 한데도 또 좀 뭔가 다른 느낌이 들기도 하고.
네네. 네. 네. 저는 렉서스에 비해서 인피니티가 조금 더 뭐랄까 운동 성능을 좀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원래 브랜드 성격 자체가 좀 그래요.
네.
그래서 렉서스의 이제 NX 300H가 있으니까 그 모델이랑 비교를 해보더라도 사이즈 면에서도 조금 차이가 나기도 하고 성격 자체가 좀 다르긴 하죠.
네. 네. 네.
이쪽은 확실히 퍼포먼스를 강조하는 게 인피니티의 특성이에요. 근데 이 차는 보면 진짜 사진으로 봤을 때에 비해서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최저지상고가 상당히 높군요.
맞아요. 꽤 높아요. 네.
와, 이게 휠베이스가 워낙 길다 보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 별로 높지 않아 가지고, 아, 역시나 인피니티 예전 EX도 별로 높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높군요. 자, 디자인 보시죠.
사실 앞모습으로 오면 다른 인피니티 차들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네. <laughs> 별로 차이가 없어. 네.
심지어 앞에서 보니까 세단 같기도 해요.
네. 네, 맞아요.
물론 Q 60보다는 조금 더 동그랗긴 하지만 납작하진 않지만
네, 맞아요. Q50, 60, 70, 뭐 모든 모델들에서 지금 봐왔던 모습이랑 사실 큰 차이가 없어서 앞모습에서는 뭐 이게 굉장히 크긴 하다.
네, 똑같아요. 더블아치 그릴도 쓰이고. 네, 맞아요.
그죠? 굉장히 크긴 하네요.
그렇게 따지면 앞모습에서 사실 제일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LED 라이트가 좀 더 얇아지기도 했고 안쪽에도 LED가 들어가면서 하이테크 느낌이 확실히 많이 사는 게,
네. 네네. 네. 전 트림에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기본 사양으로.
네. 그래서 지금 시선을 좀 많이 끄는 게 그나마 LED 라이트가 좀 많이 초점을 맞춰주는 것 같고, 좀 여기 본네트 위에 라인들도 굉장히 우락부락하게 지금 돼 있죠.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진짜 굵게 쓰였어요. 네.
여기 튀어나온 거는 세단보다 확실히 많이 튀어나와 있네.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가 그 세단 모델들에 비해서는 여기가 조금 평평한 것 같아요.
네.
원래 여기 진짜 코뿔소 코처럼 이렇게 톡 튀어나왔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랬었죠.
그런 건 없네요.
특히 Q60 때 좀 그게 많이 도드라졌었는데, 네.
네. 오히려 양 옆이 좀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앞모습에선.
그리고 그 인피니티에서는 처음으로 디자인 좀 새롭게 적용된 게 이게 clamshell 후드가 적용이 됐거든요.
조개 이렇게 열리듯이.
예. 그 clamshell은 그동안 주로 이제 랜드로버 이야기할 때 주로 많이 이야기했던 건데, 이 후드가 이렇게 잘려 가지고 어떤 parting line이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아예 본네트까지 다 덮고 있는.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여기가 덮었는데 진짜 제대로 덮은 티가 나게끔 이게 좀 강조가 되어 있는 것도 괜찮네요.
완전히 다 덮은 이렇게. 네. 여기 그림자가 라인들이 진짜 굵게 쓰이다 보니까 그림자가 많이 져서 뭐랄까 인상이 되게 또렷해 보여요.
네. 옆모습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옆모습도 사실 지금까지 봐왔던 거랑 많이 비슷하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존 QX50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사실 좀 왠지 비슷하긴 한데 좀 더 선명하게 라인이라든가 또 곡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선명하게 다듬어 놓은 느낌이 들어서 처음 딱 봤을 때 와, 얘는 왜 이렇게 샤프한 느낌이 들지?
네. 다듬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을 좀 가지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 옆모습 보면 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빨리 그 처음 EX의 그 잔상을 빨리 떨쳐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엄청 길어요. 휠베이스가 2800mm면 사실 진짜 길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짧다 짧다라는 느낌만 갖고 있었는데 진짜 휠베이스가 길면서 차가 늘씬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사네요.
저는 EX에 대한 추억이 없으니까 QX는 원래 이런가 보다 싶은데 여기 초승달 C 필러가 쓰인 것도 인피니티의 트레이드 마크이기도 하고.
<laughs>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 여기 옆면에도 굴곡 엄청 막 우락부락하게 만들어져 있고, 루프 라인도 굉장히 날렵하게 지금 뒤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여기 이 부분은 인피니티 모델들 중에서는 얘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조금 어떤 경우에는 Q60도 조금 어색한 면이 있었고, 또 이게 QX60 같은 경우는 또 조금 더 이쪽 바디 라인이 조금 특이해 가지고 조금 더 어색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모든 인피니티 모델들 중에서 제일 잘 어울리게 지금 세팅이 된 게 아니냐.
네네. 네네. 뭔가 비례랑 잘 맞나 봐요. 차체 크기랑.
예, 잘 맞는 것 같아요. 휠이 이게 지금 20인치가 장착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보면 옆에 날개가 이게 다 툭툭 튀어나와 있어요.
맞아요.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 물레방아 막 그런 것처럼 이런 느낌이 뭐냐면 이게 수륙 양용차들 옆에 이렇게 핀 튀어나와 있으면 그게 물속에서도 <laughs> 그게 연상될 정도로 핀이 굉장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이 정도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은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네.
보통은 이게 나와 있어도 요렇게 요렇게 되거든.
네, 그쵸.
요렇게 되는데 이 가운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는 완전히 다르죠.
요거랑 요거랑 높이도 다르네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면 나름 그 와류나 어떤 공기 저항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는데 디자인은 정말 멋지게 되어 있네요.
요 느낌이랑 여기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아, 그렇구나. 요 라인이랑 요 라인이랑 같은 거구나.
네. 네. 뒷모습은 되게 부드러워요. 통통하지 않아요? 되게 볼륨감이 있어서 뭔가 예리한 느낌보다, 물론 라인들은 예리하지만 전체적인 실루엣은 되게 풍만한 느낌.
네네네. <laughs> 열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이거 되는 건가 하고 했더니만 잘 열리는군요.
잘 되네요.
예.
<laughs>
닫히는 것도 잘 되고.
근데 뭔가 트렁크 열리는 높이가 여기 낮은 느낌이죠?
그죠? 예. 자, 일단 뭐 뒷모습 보면 양쪽에 머플러를 큼지막하게 뽑아놨네요.
네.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어떤 팁 그냥 모양만 돼 있고 안쪽에는 그냥 동그랗게 돼 있네. 예. 패밀리 SUV로서도 무난할 정도로 디자인이 조금 그냥 깔끔하네요.
네. 뒷모습에서 보면 차가 뭔가 실내 공간이 되게 클 것 같아요.
<laughs> 자, 트렁크부터 봅시다. 잘 열리니까 참 좋다. 우와, 이게 굉장히 낮다. 저는 여기가 낮은 게 제일 눈에 확 들어오네요.
그러네요. 진짜요.
예. 이건 진짜 짐 싣고 내리기는 진짜 좋잖아.
그쵸.
그죠?
앉기도 편하고요.
요거를 넣어버리면, 그리고 트렁크도 상당히 또 반듯하게 돼 있고, 예.
진짜 반듯하네요. 여기 아래쪽에도, 여기도 수납함이 있어요.
예. 와, 이거 저건가 봐. 앰프. 보스 앰프예요.
보스 오디오 써 있어요.
예, 보스, 이거 앰프고 이게 서브우퍼가 들어있네.
네.
와, 보스를 이렇게 제대로.
오디오도 너무 기대됩니다.
예.
여기서 뒤에서 뒷좌석도 접을 수 있네요.
아, 네. 이렇게 원터치로 접히고, 세게 당겨야 돼. 안 부러져, 안 부러져.
부러질 것 같은데? 부러질 것 같아요. 부러질 것 같은데?
<laughs> 좀 부러질 것 같긴 하다.
우와!
근데 부러지진 않는데, 아, 이게 좀 이렇게, 아니, 끝에 가서 세게 당겨야 되는구나.
너무 길어요, 이게. 다시 한번 그럼 저 해볼게요. 우와!
그거 세우는 것도 힘들던데.
무겁네요. 아, 와, 그렇구나.
예, 예.
용기를 내야 되는구나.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아이샤, 빼놓고.
와, 여기 매트가 갈색이에요.
예.
<laughs> 네.
꽤 길다, 그래도. 꽤 깊네요. 자, 들어가 볼까요? 으이샤.
짠. 오, 상당히 길다.
그러네요?
와, 이 시트, 에?
오, 산타페 느낌인데요? 산타페 정도?
오, 맞아요. 시트에 머리를 붙였는데도 발이 안 나가네.
네.
굉장히 길군요, 생각보다. 근데 천정이 좀 낮긴 하구나. 예. 야, 생각보다 2열을 눕혔을 때 깊이가 굉장히 깊어가지고, 그리고 상당히 반듯하기도 하고, 와, 이 트렁크도 활용성이 상당히 좋다. 이게 산타페랑 비교하면 딱 사이즈가 맞죠.
네.
길이는 산타페보다 좀 짧긴 한데 휠베이스는 얘가 더 기니까 국산 모델이랑 비교한다면 딱 산타페 경쟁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산타페도 2.0 터보 있잖아.
<laughs>
<laughs> 자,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 세우고. 짠.
우와, 이거 좀 무겁다.
그렇죠.
우와.
뒷좌석 세우는 게 좀 무거워. 이것도 여기도 그 레일을 잘 만들어 놔 가지고 레일 따라서 올리기가 상당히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오우, 가죽이 색깔이 엄청 좋군요.
지금 2열을 접었다가 세워가지고, 네.
이게, 예, 세우니까 등받이가 완전히 꼿꼿이 서 있네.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예,
으악. 이게 reclining도 돼요.
예. 여러 단계로 다 눕혀봐봐.
네, 여러 단계 돼요. 다 눕히면 이 정도.
예.
다 눕히면 이 정도고.
편해요?
일단 저는 딱 앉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발 공간이 너무 좁아요.
아, 좁구나.
발 공간이 진짜 좁고, 네, 낮게 놔서 발이 다 못 들어갈 것 같고, 근데 이제 허리를 펴고 앉으면 무릎 공간도 넓고, 공간은 네, 반듯해요.
예, 시트를 되게 낮게 붙여놔서 그래요. 예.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진짜. 이거 슬라이드도 되는데 앞뒤로.
편하고. 맞아, 맞아. 앞뒤로 슬라이드 되는데, 이게 앞에 있죠, 레버가?
예.
꽤 많이 되네요. 이게 슬라이드가.
근데 사실 이거는 이제 뒤에 만약에 짐을 좀 더 많이 실어야 될 경우에만 좀 당기는 거고, 아니면 시트를 눕혀 가지고 좀 공간을 딱 평평하게 만들 때 좀 필요할 수도 있긴 있겠죠.
앞으로 올리면 많이 없겠다. 아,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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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공간은 저는 넉넉한데 편집자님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지붕이 조금 낮기도 하고, 이게 전체 전고 대비 최저지상고가 생각보다 높아 가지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 공간이 그렇게 많이 넓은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뭐
네. 네. 그러네요. 이게 공간이 좁아진 거죠. 네. 선루프가 엄청 넓어서 이거 한번 열어보고 싶어요. 뒷좌석에선 어떨지 궁금하네요. 아, 와, 진짜 제 시야에서는 다 뚫려 있어요. 가리질 않네요.
<laughs>
와, 넓다. 아, 다는 안 반 정도도 안 열리네요.
그렇군요. 아니야, 더 열려요.
더 열려요?
네, 한 번 더 당기면.
이렇게. 에? 안 되는데?
더 안 돼?
네. 끝.
진짜? 오, 왜 그렇지? 보통 한 번 걸리고 한 번 더 당기면 조금 더 넘어가는 경우들이 보통 많은데.
네, 조금 열리고. 오, 전 이게 좋네요. 개방감이 진짜.
자, 2열에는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고,
네. 있고 시거잭, USB 단자 하나.
네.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요.
열선 시트는 없어요. 네, 2열에 열선 시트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네, 아, 열선 시트가 없네요.
이쪽에 선 바이저도 수동으로 장착되어 있고.
여기 에어컨 송풍구 주변에 크롬 라인으로 이렇게 덧대 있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워요.
올 것이 왔어.
아, 맞다.
엔진 봅시다. 자, 여기는 어떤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까?
네, 이 차에는 2.0 VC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최고 출력은 272마력, 최대 토크는 38.7kgm를 발휘합니다.
자, 드디어 VQ 엔진이 떠났습니다.
올 것이 왔습니다. 진짜 사랑 많이 받았던 엔진이잖아요.
아, 님은 갔습니다. <laughs> 그렇죠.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그 유명한 VQ 엔진이 떠나고 이제 새로운 엔진이 들어왔는데요.
네.
야, 이게 사실 VQ 엔진이 워낙 명품 엔진으로 사실 좀 사골이긴 했지만 그래도 워낙 명품 엔진으로 인정받았던 만큼 대체하는 엔진을 상당히 공을 많이 들여서 만든 게 좀 차이가 나죠.
거의 20년 걸렸다고 해요.
<laughs>
닛산 인피니티에서 발표하기로는.
아, 그래요?
네.
네. VC는 뭐예요?
VC는 가변 아닐까요? 가변 압축비.
맞아요. 그렇죠. 예, 가변 압축비 엔진인데 배기량은 2000cc지만 이 배기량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피스톤의 보어는 그대로인데 스트로크가 달라져서 배기량 차이가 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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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게 보통 이제 배기량이 그 실린더 안쪽에 체적이 배기량이거든요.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피스톤이 끝까지 올라갔다가 끝까지 내려왔을 때 그 사이의 공간이 이제 배기량인데 이게 높이가 달라지니까 그래서 최대한 올라갔을 때랑 조금 덜 올라갔을 때랑 이 실린더에 이동하는 그 체적 자체가 차이가 나는 거죠.
네네. 네. 그게 달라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배기량이 이제 살짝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크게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한 뭐 10몇 cc 정도 그렇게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 압축할 수 있는 압축비가 달라진다는 거죠.
네.
끝까지 올려버리면 완전히 압축이 많이 되는 거고 조금 덜 올리면 압축이 조금 덜 되니까 그래서 압축비가 8대1에서 14대 1까지.
네. 14대 1까지.
네. 그거를 이 차가 상황에 따라서 어떤 때는 8대 1로 했다가 어떨 때는 14대 1로 했다가 자기가 알아서 바꿔준다는 거죠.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마라톤을 천천히 하느냐, 아니면 스프린트를 완전 빠르게 달리느냐. 그런 것 같은데 약간 뭐랄까 순간 가속을 팍 해야 될 때는 8대 1로 압축을 하고 좀 정속 주행을 많이 할 때는 14대 1로 압축을 하고요.
그런 건가? 네. 아, 네, 네, 맞아요. 이제 그 연비 위주로 갈 거냐 아니면 파워 위주로 갈 거냐에 따라 다 바뀌는 건데, 근데 이게 그냥 생각하면 아니 이거 높이 조절 조금 하면 되지 라고 하지만 사실 구조를 보면 엄청 복잡해진 거예요.
네. 네.
이게 크랭크샤프트하고 피스톤 중간에 예전에는 그냥 connecting rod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 사이에 multi-link라는 게 하나 더 들어가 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기둥 하나만 있었는데 기둥 사이에 링크를 하나 더 넣어 가지고 분리를 시킨 거죠.
네네. 높이 조절할 수 있게. 네.
그렇게 되면 이게 구조 자체가 거기가 워낙 많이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계 장치들인데 엄청나게 빨리 움직여요.
음.
근데 거기에 링크가 하나 더 들어가게 되면 이게 내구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구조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에러가 날 가능성도 있는데, 그거를 양산화해서 양산차에 적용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충분히 검증이 됐다는 이야기일 것이고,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긴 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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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긴 하지만 그 조그만 이득을 보기 위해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복잡한 장치를 과연 만들었어야 되는 것인가.
음. 그 긴 세월 동안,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이 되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세계 최초로 가변 압축비 엔진을 만들어냈고 양산화에 적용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퍼포먼스랑 연비랑 두 가지를 다 잡는.
네. 네. 음. 심지어 V6 엔진 있을 때보다 더 가벼워졌다고 해요.
맞아요. 예. 일단 배기량 자체가 그때는 이제 배기량 자체가 6기통에 3.5리터, 3.7리터였는데 지금 이제 4기통에 2000cc밖에 안 되니까 아무래도 뭐 차이가 많이 나겠죠.
경량화까지도 해내고. 네. 네. 음. 네. 근데 다들 지금 다른 메이커에서는 좀 친환경차를 개발하기에 굉장히 바쁜데 가솔린 엔진 가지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뭐랄까 또 가솔린 엔진의 가능성을 또 다른 가능성을 만들기 위해서 애쓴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왜, 네.
연비에도 도움이 되고 성능에도 도움이 되고, 예.
지금 있는 걸로.
그 부분은 이따 우리가 한번 실제로 주행하면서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하여튼 구조가 복잡한 구조로 만들어 가지고 신기하더라고.
네.
그 동영상 계속 보게 돼. <laughs> 이게 밑에 있는 밑에 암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중간에 링크 위치가 살짝 바뀌어 가지고, 예, 그러면서 이 위아래로 움직일 때 움직임의 길이를 이렇게 하면 조금 덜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올라가고 그게 되는 거죠.
음. 네네. 관절이 꺾이듯이 막 이렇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이게 신기한 게 이 링크가 바뀌면서 원래 피스톤 connecting rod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아래쪽에는 회전이잖아요.
네.
그 위는 직선이고, 그래서 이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음. 네, 네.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게 움직이게 되면 피스톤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밀어 올리게 되거든요.
네네.
그렇게 되는데 이 차는 이 링크가 바뀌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이 폭 자체가 줄어들었어요.
네.
폭이 줄어들면서 방향이 조금 더 앞쪽으로 옮겨가 가지고 내려올 때는 뭐 비슷하지만 올라갈 때 사선으로 덜 미는 게 좀 덜해진 거야.
오. 그러면 진짜 직선으로 되겠네요? 어.
그래서 약간 좀 수직으로 미는 느낌을 조금 더 많이 가지게끔 그런 구조로 바뀌어 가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실린더의 내구성도 더 좋아지고 진동도 훨씬 더 좋아지고, 그래서 이 차는 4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진동에서도 굉장히 뭐 유리한 면도 있고요.
아. 음. 음. 진동. 네네.
그리고 이제 또 뭐 엔진 마운트에도 좀 더 진동을 저감하는 그런 것도 적용하고, 또 실린더 안에 뭐 코팅이라든가 그런 부분들도 많이 개선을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많이 개선을 해가지고 진동도 확실히 많이 줄이고, 그리고 성능과 연비를 두 개 동시에 다 잡았더라.
음. 네. 다 잡았다. 아무튼 좋은 거 많이 들어간 거 알겠는데 이제 직접 타보면 어떨지 궁금하네요.
<laughs> 닫아버리고 <laughs> 타봅시다.
네. <laughs> 닫아버리고 빨리 타보죠.
네. 어우, 어우,
이렇게 재밌죠?
왜 이러셔? <laughs> <laughs> 자, 지금 이게 272마력이잖아요.
네.
2000cc 터보 엔진으로 272마력이면, 물론 이게 2000cc가 이제 300마력 넘게 나오는 엔진도 있긴 있지만, 저번에 그 벨로스텐이 기본형은 250마력이고 퍼포먼스 패키지를 넣으면 275마력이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지금 272마력이니까 거의 2000cc 엔진 가지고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출력을 지금 세팅을 해 놓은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힘이 사실 뭐 엄청나게 좋죠. 아까 말씀드렸던 마칸 같은 경우에는 2.0 터보가 252마력이니까 얘보다 한 20마력 더 작고, 그리고 현대 산타페 같은 경우는 2.0 터보가 235마력이거든요.
네.
이게 사실 235마력도 낮은 숫자가 아닌데 얘는 워낙 높게 세팅을 해놔서 272마력이나 되니까 아마 가속 성능이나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272마력. 와.
일단 괜찮네. <laughs> 송은 씨가 지금 밟는 힘을 보니까 어우,
이렇게 밟고 싶게 만드네요. 근데 엔진 사운드는 좀 이 힘에 비해서는 그 소리를 효과를 좀 잘 못 내는 것 같긴 해요.
예. 네.
좀 이 소리가 좀 멋있진 않아요.
지금 이게 sound generator도 적용돼 있고, 그리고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래도 그러네요.
이제 6기통 아니고 4기통이니까 아무래도 거기에서도 좀 차이가 날 테고, 또 지금 실내에는 noise cancelling도 적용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맞아요. 많이 안 들어요. 안 들어와요.
외부 소음 같은 것도 좀 차단이 많이 되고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면,
스포츠 모드로. 이것도 individual mode까지도 있더라고요.
예, 그러네요. 그러면 사운드가 좀 바뀌나?
와, 근데 사실 SUV 가지고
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달려? <laughs>
그러니까요. 좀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차가 좀 가볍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손잡이. <laughs> 근데 하체도 상당히 괜찮은데?
움직임 자체가, 예, 하체도 괜찮고 하체도 진짜 좀 달리고 싶게 만드는 그래서 좀 안정감이 있는 하체고, 저는 움직임 자체가 좀 되게 가볍게 운동 잘하는 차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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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여유가 있는 거지.
네.
예. 힘이 굉장히 여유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맞아, 맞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무게도 많이 안 무거워요. 그리고 코너 돌 때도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그 무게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요.
지금 이 변속기가 CVT가 적용되어 있는데, CVT인데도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닛산 계열의 CVT는 지금 웬만한 자동 변속기 못지않게 스포티하거든요.
네, 무단 변속기. 아, 그러네요.
특히나 회전수 맞춰주고 막 이런 실력들까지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지금도 뭐 이게 CVT는 예전처럼 연비만 좋고 힘은 없고 재미없는 그런 변속기가 절대 아니다라는 거를 이번에 확실하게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산길 주행하면서 좀 재밌는 거는 여기 앞에 앞쪽 펜더 부분이 되게 부풀어 올라와 있잖아요.
<laughs> 사실 저기 펜더가 아니고, 예, 본넷인데, 예,
그쵸, 그쵸. 예, 본넷인데 약간 그 느낌?
저 911 같아.
고성능 차 타고 있는 느낌이에요. 예.
911 앞에 이렇게 볼록하게 돼 있잖아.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예, 그러네요.
살짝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 풍기는 느낌도 달려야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지금 계속.
이게 스포츠 모드라고 해서 승차감이 더 단단해지지는 않고, 아닌가?
네.
좀 딱딱해졌나?
다 달라져요.
좀 딱딱해졌나?
조향비도 그렇고. 사운드만 조금 더 멋있었으면 좋았겠어요.
<laughs> 예.
이 느낌 너무 좋은데. 빨리 달릴 때 느낌.
오, 야, 와, 이거 김송은 기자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왜요, 왜요?
<laughs>
저 이 정도 기본이지 않나요? 요즘? <laughs>
차랑 세팅 잘 해놨다.
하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자유롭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롤이 상당히 잘 억제되어 있는데도 승차감이 거칠지 않아서 되게 편하면서도,
또 이럴 때 사운드는 괜찮은 것 같긴 하던데. 으르렁거리는 약간 이악 물고 으 막 이런 느낌. 으, 으, 잔디 깎는 소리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거 코너에서 타기 편해요. 일단 편해요.
네.
왜냐면 하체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하체도 그렇고 스티어링 휠 무게도 그렇고 뭔가 가볍게 움직이는 몸놀림도 그렇고.
송은 기자가 산길을 타기에도 편하면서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달린 것 같은데,
네, 편하다. 재밌다. 그럼 이런 코너에서는 사륜구동으로 바뀌겠죠? 얘가 알아서.
그러겠죠. 예.
그래서 더 편할 수도 있겠네요, 진짜. 사륜구동이어서.